근혜전 대통령이 삼성의 정유라가 도쿄올림픽이 2020년에 열리는데 예. 거기 출전할 테니까 거기에 좀 만반의 지원을 해서 금메달 좀딸수 있게 좀 도와줘라 이렇게 지시를 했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그 증인으로 나와 최순실 재판에 나와 증인으로 김종차관이 나와서 얘기를 한 거죠. 예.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또그 최순실 측에서는 조금 신빙성 없다고 이제 반박한 예. 게 대통령하고 이재용 부회장 만난 게 그 이틀 후에 예. 2015년 7월 25일 날 만났는데 어떻게 이틀 전에 그걸 음... 지시했다고 말을 하냐 예. 이렇게 해서 좀 신빙성이 좀 오가긴 했는데 예. 제가 보기에는 대통령이 정유라 대에서 얘기한 건그 전해에 그 전해에 예. 그 12월 달에 대통령이 승마협회장 맡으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승마협회장 삼성에서 맡았어요 예. 그 이후에 삼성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측근하고 또 세준실하고 사전에 실무선에서 좀 얘기가 좀 많이 있었지 않겠느냐 음. 그래서 저는 날짜가 안 맞는다고 최순실 씨한테 네. 최순실 씨가 얘기는 하지만은 저는 김종자관 증언이 인증 네. 상당 부분 저는 신뢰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 신뢰성이 있다 네네. 대통령은 그것이 네. 이틀 후에 만났지만 높은 사람들끼리 만나서 구체적인 얘기 안 하거든요 음. 실무선에서 다 얘기 끝납니다 음. 그런데 최순실 씨 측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음. 계속적으로 부인을 하고 있는데. 김종덕 장관 나왔을 때도 부인을 했었고 이게 굉장히 중요. 첫해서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까 내물죄에? <laughs> 그렇죠 이게 지금 혐의가요. 예. 결국에 박 대통령하고 최순실 씨가 공모를 해서 예. 공모 공동 증범, 공모에서 이 정유라 지원을 받았는데 그게 최순실하고 대통령이 경제적 이익을 공유하는 그렇죠. 저희 경제적 공동체기 때문에 단순 내물이다. 이게 이제 특검의 주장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결국 공모했다는 유력한 증거가 바로 이게저 진술이고요. 음... 저는 이게 그. 윤영걸 대표님는럼 저도 김종 차관의 진술이 상당히 신빙성이 있다 봐요. 예. 왜냐하면 이게 날짜는 이틀 물론 전이지만 얼마든지 안정범 수석통을 통해서 실무적으로 조율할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저는 이게 범죄이론에서 두 사람의 말이 엇갈릴 때 유명한 범죄이론이 있어요. 예. 항상 이게 누구에게 이익이 되는가. 예. 그럼 이게 김종 차관이 이 말을 했을 때 김종 차관한테 이익이 되는 게 있습니까? 음, 없잖아요. 그런데 음. 최순실 씨는 이걸 인정하면 내물이 되고 부인해 되잖아요. 굉장히 불리해지니까. 직이 최순실 씨한테는 부인하는 게 상당히 이익이 되잖아요. 예. 따라서 이게 누구에게 이익이 되는가 이 이론을 적용해보면 저는 이게 최순실 씨 말은 믿기 어렵고, 아. 김종 차관의 말이 신빙성이 있다. 이래 봅니다. 그러면 법정에서 이게 인정이 되느냐 여부는 박상진 전 사장한테 물어보면 될 텐데 그분은 이거를 부인하고 있다면서? 아, 그, 그분도 재판받고 있잖아요. 저기 예. 삼성의 임원들도 지금 재판 중에 있기 때문에 부인하는 게 본인한테 이익이 되잖아요. 예. 이 말이 게 신빙성이 떨어진단 말이죠. 아. 결국에 김정은 아무런 이해관계 없이 이, 이야기하는 거고 이해관계도 없기 때문에 분주군은... 사실일 네. 가능성이 높다라는 그렇죠. 말씀이시죠. 런데노력이사서이 얘기를요. 박전 대통령하고 이재용 부회장하고 한 얘기를 박상진 전 사장이 들은 얘기를 자기한테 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런 것도 증거로서 인정이 됩니까? 그게 이제 전에 들은 얘기. 전문법칙이라고 하는 그 형사소송법의 원칙이 적용이 되는 건데요. 네. 그니까 실제 말을 한 출처가 김종 전 차관이 아니라 그, 그 사람은 그 들었다라고 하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그 말이 사실이 아니라고 이제 박 피의자나 피고인들이 그걸 부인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 말을 진짜 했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데려다가 이제 진짜 질문을 하게 돼요. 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박상진 그 전 승마협회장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는 거고 또 박상진 승마협회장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또 이재용이나 뭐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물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겠죠. 그렇게 되면 은 김종 전차관의 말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 사실은 증거능력상으로 봤을 때에는 의미가 없을 수가 있죠. 그러나 음. 우리가 이제 단순히 그렇게만 보지는 않고 네. 또이 재판하다 보면 변론의 전 취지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 변론의 전체적인 취지에 비춰보았을 때는 이재용 부회장하고 그 박상진 승마회장이었던 그분하고는 이해관계가 지금 피고인으로서 재판받고 있기 때문에 동일하니까 예. 거짓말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음. 재판장 입장에서는 김종 전 차관의 말을 무시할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음. 특검에서 이런, 저런 말을 일부러 예. 얘기를 한 거고요. 특히 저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김종 전 차관의 말이 신빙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따져볼 때 김종 전 차관이 뭐라고 말했냐면 어떻게 대통령이 한 개인의 승마를 도와달라는 것을 삼사에게 얘기할 수 있는지 신기하고 의아하고 충격을 받았다. 예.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그걸 기억하고 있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말을 했다 혹은 저런 말을 들었다라고 한다면 그 말을 들었을 당시에 당신이 왜 그런 말을 지금까지 기억하고 있는지 그 정황적인 음. 것들에 대해서까지 설명을 하면은 그게 우리가 납득이 간, 간다라고 생각하면 예, 신빙성이 예. 있다고 보거든요. 어. 그런 의미에서 저 김종 전 차관이 자기가 왜 그런 말을 기억하고 있는지 또 그래서 오히려 되묻기까지. 했다. 이런 예. 발언을 하고 있어서 좀 신비성 이 있는 것처럼 지금 이제 보여지기는 합니다. <laughs> 예. 일단 그거를 적어놓은 수첩은 또 잊어버렸다고, 그런, 잊어버렸다고 했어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이 최순실 씨는 딸 문제가 걸린 게 걸린 사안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문제가 그렇죠 그러니까 딸 문제도 딸 문제지만 지금 최순실 씨한테 주어진 혐의 중에 가장 큰게 뇌물죄잖습니까 네. 뇌물 중에서도 그중에서도 삼성하고 그 연결 고리니까 삼성이 그 최순실 씨에게 그 딸과 관련해서 지원을 할때왜 지원했느냐 음. 그 부분을 고 상당히 논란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네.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이 주어진 또 혐의 중에 하나도 바로 뇌물 혐의고 그런데 최순실 씨한테 삼성이 지원했을 때왜 지원했느냐 그 비선실세라서 단순히 지원했느냐? 그건 네. 아니었다. 그것이 이 박근혜, 김종전 차관의 진술에 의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 씨 딸에게 지원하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삼성이 했다. <laughs> 그렇다면 그 삼성은 뭘 무슨 대가를 정권으로부터 받았을까? 예. 이런 연결 고리하고 다엮어진다고 한다면 최수진 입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이 유죄가 되는 건 물론이고 음. 본인한테도 큰 이, 지금, 중재가 내릴 수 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다고 한다면, 예, 본인 같아요. 입장에서는 이 김종전 차관이 자신이 이걸 빠져나가기 위해서 지금 거짓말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할수 밖에 없는 거죠. 지금 김종전 차관도 일종의 집권남용에 의해서 지금 걸려있는 상황 아닙니까? 지금 네. 이그 장시호 씨가 하는 동계 스포츠 영재재단 거기에 삼성의 그 계열사인 그, 저, 제일 기획 사장한테 압력을 넣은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따져보면 김종전 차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겠습니까? 나는 내그 자의적인 의지로 했다기 보다는 이 정권적 차원, 특히 바, 박근혜 전 대통령이 나서서 삼, 성이 전체, 삼성그 압력을 넣고 그 삼성이 이최순실 따르게 하는 그러한 과정을 보면서 내가 그걸 어떻게 거부할 수 있었겠냐는 이야기를 애눌러서 하고 싶은 거겠죠. 그, 저기서 중요한 말 하나를 더 했는데요. 그, 김종 전 차관이 뭐라고 말했냐면, 최순실 씨가 말하기를, 음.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쓰러져서, 삼성의 그 승계 문제가 지금 걸려있는데, 예, 예, 예. 홍라이 씨가 딸들만 예뻐해서, 예. 이재용 부회장으로서는 그 승계 작업을 완성시키고 하는데 매우 힘이 든다고 하더라. 예. 그러니까 도와줘야 된다는 라 취지를 말했다는 거예요. 물론 최순실 씨는 부인하고 있지만, 예. 그렇다면, 왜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정유라의 승마를 지원하게 되었는지 연결고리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본인은 승마를 지원해주되 대신에 어떤 걸 받았느냐? 기업 승계와 관련된 네. 여러 가지 혜택을 이 정부로부터 받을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이걸 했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연결고리가 나오기 때문에 예. 뇌물죄에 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이 지금 김정 전 차관의 입을 통해서 나온 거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재판에서도 최순실 씨가 굉장히 목소리를 높여서 거의 또 말싸움을 벌였다고 하는데 원래 법정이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또 재판장이 말렸다고 그래요? 그쪽에 법정에는 네. 보통은 이제 변호인이 그반대심문을 하고요. 근데 이제 혹 가다가 뭐 피고인이 직접 한두 개, 재판장 허가받고. 네. 한두 개 물어보는 경우는 있는데. 근데 제가 보, 어제 보니까 최순실 씨는 본인이 게 변호인보다 더 적극적으로 반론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자살골도 많이 해요. 어제도 제가 보기엔 자살골을 하는 경우 같은데 뭐냐면. 네. 야, 대통령 임기가 2018년이 끝나니까. 2018년 아시안 게임까지도 지원될까 하는 거 의심을 했는데 20년까지 하겠느냐 음. 이런 질문을 했거든요. 음. 그러면 이만한 역으로 하면 2018년 아시안 게임까지는 그만 수 서로 공모에서지원하기로 했던 거 아니냐. 네. 이렇게 본인한테 불리한 아하. 질문을 해서 다섯 게 특검에서 이걸 조사에 남겨달라. 네. 이렇게 부탁했다고 기사가 났습니다. 그러니까 민간인이고 훈련받지 않은 사람이 이런 건 전문 것. 전문적인 건데 하다 보니까. 근데 어제 이경재 변호사 그런 얘기 했단 말이에요. 자기 방어권을 좀 보호해달라. 그 범위 안에 드는 겁니까? 최순실 씨가 하는 게? 그러니까 이제 최순실 씨가 지금 뇌물죄로 기소가 됐기 때문에 네. 본인이 김정전 차관의 말을 탄핵을 해야지만 본인의 혐의가 벗어지는 거여서 네. 본인이 적극적으로 질문을 하고 있는데 특검 측에서 자꾸 제지를 하니까 왜 자꾸 나를 제지하냐? 방어권을 보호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경재 변호사가 중간에서 이제 말을 잘라서 좀 도와주려고 했다 이런 얘기인데요. 네. 원칙적으로는 변호인이 묻고 그다음에 재판장이 허가를 해주면 그 피해자 혹은 피고인이 직접적으로 묻고 싶은 말을 물어보는 형식으로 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재판할 때 사실 본인이 물어보는 건 별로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음. 왜냐하면 아까 지금 서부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네. 실수도 많이 하고 또 앞에 이미 다 나왔던 말을 중언부언 계속 자기 의견을 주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겠죠. 오히려 그렇게 되면 재판부 입장에서 좋지 않기 때문에 저희는 자제를 많이 시키는데 네. 이근재변호사는 약간 반대 방향으로 네. <laughs> 최순실 씨가, 씨가 주도한다면서요? 네, 최순실 씨가 지금 6개월 동안 같이 있으면서 아마 그 변호인이 된것 같아요. 그 네. 공부를 되게 많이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 분이 되게 실력이 좋은 변호사처럼 행동을 하는 것을 아마 방조하고 있는 게 아닌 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특이한 현상이 <laughs> 많이 좀 벌어지고 있어요. 이 지금 수사 시작부터 해가지고 지금 법원의 판결을 다투고 있는 상황에서도. 예, 네, 근데 판사가 네. 어떻게 판단할지는 제가 보기에는 의, 의문이죠. 대개 여태까지 우긴다, 버틴다. 네. 인정되는 건 오리발 렘민다 이거잖아요. 우긴다, 버틴다, 오리발 렘민다 하나도 인정한 거 없잖아요. 판사가 그러니까 볼 때는 진정성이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음. 드는 거죠. 아까 김종 전 차관은 그분도 뭐 죄는 무겁지만은 상당히 법정에서는 뭐 인정할 건 인정하고 뭐 그런 태도를 보였잖아요. 네. 뭐 국정농단에 관여하고 뭐 정유라 그또그 그 장시호 씨 스포츠영재재단 다 개입했지만. 좀 자기가 회개하는 태도를 보였지만 최순 실 씨는 끝까지 저렇게 우기는 태도 제가 보기에는 판, 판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좀 강하지 않을까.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2020년 도쿄 호텔이 박근혜 대통령 임기가 끝나는데 그때까지 어떻게 지원하냐 그랬는데 벌써 지원한 게 대통령 얘기 나오자마자 비덱 스포츠에 35억이 가고 그 후에 같이 가서 (78억이) 가고 네. 다 약속한 게 (213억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는 원래 되게 (2018년 2월이면) 네. 끝나는데 그때까지면은 뭐 2년 후 2020년까지 돈 예산 다 지원하고 다 끝날 수 있는 거죠. 그건 예. 대통령 임기가 끝났다고 해서 지원을 못 한다? 음. 판사들이 머리 좋으신 분인데 그걸 호락호락 그걸 마저 하고 고개 끄덕거리고 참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세상은 자기만 똑똑하다고 생각하는 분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번 사건에 또한축이 스포츠 농단이었죠 이것과 연결돼가지고 박태환 선수, 김연아 선수도 구설에 올랐었는데 그 내용 좀 한번 들어보고요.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에서. 이제 처리를 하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솔직히 전잘 자세한 상황은 몰랐고, 뭐, 불이익을 당했다든지 그런 말에 대해서는 솔직히 제가 직접적으로 느낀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나는 김연아를 뭐안 좋아한다 이런 얘기 말씀하신 적이 있, 있나요? 그거는 뭐, 김연아 선수나 김연아 선수 팬들에게 적절치 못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왜 김연아 선수를 좋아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지금 제가 말씀드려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저때 저 논란이 있어가지고 혹시 이 정유라를 뭐 올림픽 IOC 위원 만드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까지 돌기도 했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가 선수 출신 IOC 위원이 지난번에 문대성 선수에 네. 이어서 지금 그 탁구 선수 출신 유승민? 이 또, 그렇죠. 이 선수가 지금 네. 또 IOC 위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IOC 위원을 그 지금 계속적으로 우리 한국이 배출하게 됐을 경우에 나중에 그 정유라가 도쿄 올림픽에서 금메달 그 따고 난 뒤에 IOC 위로 나갈 때 상당히 여러 가지 또 핸디캡이 될수 있다고 생각을 음. 했지 않았는 것이 대체적인 관측인데요. 물론 네. 뭐김종전 차관이 이 부분에서 명시적으로 이야기한 적은 없지만 그러나 지금 우리 그 동계 올림픽의 스타라고 할수 있는 김연아, 하계 올림픽의 스타라고 할수 있는 박태환 이두 사람이 또 잠재적인 후보 중에 한 사람인 건 분명해 보이거든요. 네. 이두그두 그두 선수 중에 한 명이 그, 서울, 아니, 그, 도쿄올림픽을 전후해서, IOC 유원이 선수위원이 됐다고 했을 때는, 정유라가 할수 있는 찬스가 상당히 뒤로 밀려질 가능성 또는 아예 그 찬스가 없어질 가능성이 있다. 예, 예. 그런 걸 배려해서 한 것이 아니냐는 것이, 이 대, 대체적인 관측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김종전 차관이 명심 시 말은 안 했지만, 청문에서 회 <laughs> 말한 답변 태도를 본다고 한다면, 아마 그렇게 묵시적인 생각, 안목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예. 그래서 결국은, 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그 최순실 씨 일가를 그렇게 전폭적으로 믿어 주고 있는 상황이 자신이 이사건장이기 때문에 네. 그런 데 대한 배려를 아마 했기 때문에 아니냐는 생각이 듭니다. 선배님 그 최순실 씨가 도대체 정유라 딸을 두고 어떤 큰 그림을 그렸었느냐는 이제 더 이상 알수 없게 됐어요. 뭐 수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거는 그렇죠. 제가 보기 아열시 네. 위원은 너무게 과대망상 왜 너무 나갔다 네. 좀 그런 거고요 제가 그 하나 그래도 김동선 그분을 좀 한번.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물어보니까 아시안 게임에 금메달 땄잖아요 같이요. 그런데 세계대 리우 나가서 제가 알기로 한 4, 50등. 그러니까 세계 수준과 아시아 승마 수준이 음. 엄청나게 격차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제, 제가 보기에 정유라 씨가 뭐 올림픽에 금메달 따야 뭐 아유시 위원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니까 제가 보기에는 진짜 그는 거뭐 만약 그랬다면 그는 과대망상이고 예. 저는 오히려 김종차관이 그런 것보다는 우리 예. 정부 행사에 좀 비협조적이고. 이러니까 좀미 묘한 게 아닌가 뭐아 요시 위원을 꼭정유화 만들기 위해서 미 묘한 게 아니라고 직접적인 관계보다는 예 그보다는 게뭐 네. 예를 들어 정부 이런 행사 같은 거할때 체육 행사에 네. 그 김연아 씨가 뭐 협조를 안 한다든지 안 온다든지 불참한다든지 음. 뭐 이런 이유가 아닐까 이래 보이는 제가 보기에는 그런 네. 뭐. 불참하고 이런 것보다도 정유라를 키워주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네. 저도 그때 생각이 나요. 스포츠 영웅 시상식 한다고 하는데, 그때 다들 김연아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어몇년 전에 했었잖아요. 네. 근데... 그...